다니엘서 4장 1절 말씀부터 18절까지 보시겠습니다. 다니엘서 4장 1절로 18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라. 원하노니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여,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여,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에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곧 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었노라.
이러므로 내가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내 앞으로 불러다가 그 꿈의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더라.
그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가 들어왔으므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지 못하였느니라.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자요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내가 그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되
박수장 벨드사살아, 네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네게는 어려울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 내 꿈에 본 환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즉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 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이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내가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 가운데 또 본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가 소리질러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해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그러나 그 뿌리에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쇠와 놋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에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같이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7대를 지내리라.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
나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벨드사살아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내 나라 모든 지혜자가 능히 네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였으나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음이라.
아멘. 오늘 새벽에 많이들 나오셨는데 우리 옆에 분하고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하며 삽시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감사하며 삽시다. 느부갓네살 왕은 유다를 침공하여 멸망시킨 바벨론의 왕입니다. 다신교를 믿는 우상 숭배자의 입에서, 그것도 세상을 통치하는 패권을 잡은 왕의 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백성들에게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그 모습을 보리라고는 다니엘도 이스라엘 백성도 꿈도 꾸지 못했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느부갓네살 왕의 간증이기도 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게 되었고 그 꿈을 해석하지 못해서 번민하였습니다. 앞서 2장에서 꿈을 꾼 내용은 바벨론 나라와 또 세상의 역사가 어떻게 앞으로 이루어지게 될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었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 4장에서 꾸는 꿈은 느부갓네살 왕의 개인적인 일이기도 합니다. 꿈의 내용은 다를지라도 꾸게 된 그 꿈으로 인해서 두려움과 번민에 빠지게 되는 것은 2장이나 4장이나 똑같습니다. 최고의 권력과 또 부를 누리며 평안히 지내다가 작은 것 하나 때문에 큰 두려움과 번민에 빠지는 그 모습이 인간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마음의 평화라고 하는 것은 재물이나 권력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위기는 어렵고 힘든 상황이 아니라 걱정할 것이 없는 상황 속에서 마치 그것이 자신의 능력인 것처럼 착각하고 하나님을 잊고 살아갈 때에 인생의 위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어떤 인생도 순풍에 돛단 듯이 고요하고 잔잔하게 흘러가는 인생은 없습니다. 저 넓은 바다도 태풍이나 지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한번 흔들어 놓으시는 거예요.
가만히 내버려 두면 이런 바다도 파괴가 되는 거죠. 생태계가 파괴가 되고 또 먹이사슬 관계도 파괴가 되는, 그래서 밑에 가라앉았던 것들을 한번 하나님께서 뒤집어 흔들어 놓으심으로 인해서 가라앉았던 것들이 올라오게 되면 미생물이나 플랑크톤이나 이런 것들이 작은 물고기들의 또 먹이가 되고 그 작은 물고기들을 큰 물고기가 잡아먹고 그러면서 생태계가 유지가 되는 것입니다. 이유 없이 하나님께서, 죄송한 표현이지만 심술을 부리시는 것이 아니라 필요하기 때문에 태풍을 또 지진을 우리 인생의 고난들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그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될 때에 우리에게 돌파구가 있느냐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인생의 어려움을 만나게 되었을 때 내 힘으로 그 작은 꿈 하나도 풀지 못하는, 해결하지 못해서 번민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어서 그것을 풀어줄 사람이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괴로워하는 문제, 고민하는 문제, 그 문제를 풀지 못하면 영원한 괴로움이 되는 것이고 두려움이 되는 거잖아요. 그걸 빨리 극복하고 해결해야 되는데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풀어가느냐. 여러분, 오늘 본문의 상황은 느부갓네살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다니엘과 세 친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 역시도 인생의 큰 파도를 만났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상황이고 어느 날 갑자기 왕족의 신분에서, 유다 왕족의 신분에서 바벨론 포로의 신분이 되어버렸습니다. 고요하고 평안히 꿈꾸었던 인생의 꿈이 좌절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벨론 한복판에서, 원수의 나라에서, 그것도 종, 포로의 신분을 가진 다니엘과 세 친구는 뜻을 정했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 됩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만난 하나님, 바벨론 한복판에서 아무것도 그 누구도 의지할 수 없는 그곳에서 다니엘과 이 세 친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바벨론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세상 나라를 통치하시는 하나님. 아무도 그 문제를 풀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하나님만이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만이 능력을 주신다는 사실을 바벨론 왕이 꿈을 꾼 그 내용을 풀어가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내가 만난 이 하나님, 내가 믿는 이 하나님을 이 바벨론 왕에게 말하자면 전도하게 되더라라고 하는 거죠. 보십시오. 당신이 믿고 의지했던 모든 사람들이 아무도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당신이 의지했던 또 당신이 믿었던 바벨론의 모든 신들이 이 문제를 풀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문제를 푸십니다. 하나님이 은밀한 일을 보이셨고 나타내셨고 이렇게 이끌어 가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이것을 누가 전하느냐? 포로된 다니엘과 이 세 친구의 입술을 통해서 바벨론 왕에게 그것을 가르치고 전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바벨론 왕이 꾼 꿈은 이제 내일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겠지만, 여러분 중요한 것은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이 현실에서 실제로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이 바벨론 왕 입술을 통해서 맨 나중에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일까요? 하나님은 이방인 왕마저도 깨닫게 하시고 그 입술을 통해서 찬양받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모습을 보게 되니까 다니엘과 이 세 친구 비록 포로의 신분으로 잡혀왔고 자신들의 미래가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유다에서 꾼 꿈보다도 유다의 왕족으로 태어나서 그때 바라고 자신의 개인적인 그 꾸는 꿈의 내용보다도 바벨론 포로에 잡혀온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 만나게 된 이후에 꾸게 되는 그 꿈, 이상, 비전, 소망 이런 것들이 더 크다 하는 거죠. 이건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스스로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으로 생각하는데 아니요. 우리 믿음의 지경을 하나님이 넓혀주시는 거예요. 꿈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 하나님을 경험하지 않고 꾸는 꿈은 그저 세상 사람들이 사는 꿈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만나게 되고 하나님 믿게 되었을 때, 그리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었을 때에 그의 꿈의 내용은 전혀 다른 꿈이 되는 거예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온 상황 속에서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하나님 만나게 되고 하나님 경험하게 되니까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닌 온 세상의 하나님이시다. 바벨론도 비록 세상의 패권은 바벨론 왕이 잡고 있을지라도 그건 영원한 것이 아니다. 왜요? 바벨론이 망하고 페르시아가 그 나라를 다스리게 되잖아요. 왕도 바뀌게 되고 나라도 바뀌게 되는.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면서 어떤 꿈을 꾸게 되는가? 아, 하나님이 왕이시다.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이 지켜주신다. 우리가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왔지만 70년 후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 자리에서 어떤 위협이 오고 핍박이 오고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거기에 두려워하지 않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믿음으로써 나타내고 드러내는. 누가 누구를 두려워해야 될까요? 포로로 잡혀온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왕을 두려워하고 바벨론 사람들을 두려워해야 되는 그런 처지고 입장인데 이 상황이 바뀌어서 오히려 세상의 권력을 가진 바벨론의 왕은 두려워하고 평안을 누리지 못하는 반면에 포로로 잡혀온 다니엘과 이 세 친구들은 그곳에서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있습니다. 세상이 흔들리고 어려운 일이 많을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지요. 왜요? 하나님을 믿기에, 그리고 기도할 수 있기에. 오늘 그 결과로 인해서 오늘 이제 말씀 마치면서 이제 두 가지를 생각해 볼 텐데요. 이 느부갓네살 왕이 깨져요. 아, 난 더 이상 필요한 게 없다라고 생각했던, 내가 최고다라고 생각했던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깨집니다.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했고 자기 신상까지 만들어서 자기를 숭배하라고 자기를 경배하라고 했던 이 왕이 깨지게 되지요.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 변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느부갓네살 왕의 마음이 깨어지게 되고 하나님을 믿게 되는 그 과정 속에 누가 있느냐? 다니엘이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고 나타내게 될 때에 다니엘을 통해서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그리고 경험하게 되고 그러므로 하나님 믿는 사람이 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의 삶에 또 현실에 적용해 본다면 가족 안에 안 믿는 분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지난번 <clears throat> 주일날 제가 조정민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세상적으로 잘 나갔어요. MBC 사장 자리까지 올라가고 매일 주일만 되면 아내는 교회로 가지만 이분은 골프 치러 가고 등산 가고 친구들하고 술 마시러 가고 이 부인이 한 일은 무엇이냐? 자기 남편을 위해서 그저 기도한 것밖에 없대요. 교회 간다고 막 다그치고 막 그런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밖에 없대요. 그 조정미 목사님의 간증이에요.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냐면 자기는 몰랐는데 술 마시고 이렇게 뭐 고주망태가 돼서 인사불성이 돼서 이제 집에 들어오게 되면 그의 아내가 나중에 가서 그런 이야기를 하더래요. 뭐냐면 뭐 술 취해서 아무 기억도 나지 않지만 그런 그분의 발을 붙잡고 발에다 손을 대고 그렇게 기도했대요. 하나님, 이 발이 더러운 곳으로 가지 않고 교회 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앞으로 이 발걸음이 옮겨지게 해주세요. 그 발을 붙들고 기도하고, 그리고 이제 뭐 목장 식구들이나 교회 식구들에게 남편 전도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중보기도를 부탁했대요. 그러니까 조정미 목사님 말이 그 이야기를 해요. 자기는 몰랐는데 하늘을 향해서 그렇게 70명이 중보자들이 자신의 영혼을 구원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집중 포화라고 그랬어요. 집중 포화를 하는데 어찌 하나님이 안 들으시겠느냐. 자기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된 것은 하나님의 섭리였고 그리고 기도에 대한 응답이었다. 믿음인 거죠. 믿음. 그냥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일들, 그리고 하나님을 경험한 일들. 여러분, 그냥 지나치는 일들이 그냥 우연이 아닌 거예요. 우연. 느부갓네살 왕이 2장에서 꿈을 꾸었고 그 꿈을 하나님이 풀어주셨습니다. 4장에서 자기 개인의 일상의 일이지만 또 꿈을 꾸었고 그걸 또 하나님이 풀어주셨어요. 이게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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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되어지게 되니까 나중에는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이고 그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게 되는 영광을 돌리게 되는 간증하는 사람이 되더라라고 하는 거죠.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고요. 거기에 믿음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이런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져 있지 않지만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꿈을 잃어버렸던 다니엘이 하나님 만나게 되고 하나님 경험하게 되니까 그의 입에서 나오는 것은 뭘까요? 기도밖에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다시 회복되게 하시고 그리고 다시 돌아가게 해주시고 무너진 성전을 다시금 일으키게 해주세요. 하나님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님 그 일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우리가 걸어가는 길, 어떤 일을 만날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평안할 수 있는 것은 세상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믿는 믿음에 있고, 하나님은 우리가 믿고 기도한 대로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이 세상 가운데 나타내 주시고, 특별히 믿지 않는 분들, 가족분들, 그분들이 꼭 구원받을 수 있도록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288장 찬송하신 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성 소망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실 텐데요. 한 번 경험했다고 사람이 그러니까 한 번에 바뀌지는 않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2장에서 꿈 꾼 일, 4장에서 꿈을 꾼 일, 그리고 그 꿈 그대로 현실 속에서 일어나서 밑바닥까지 떨어지게 되고 물론 7년이나 고생한 후에 뒤에 가서 깨닫게 되고 그리고는 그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한 번에 되지 않습니다. 한 번에 깨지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경험되어지고 경험되어지게 될 때에 깨닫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 중심에 다니엘이 있습니다. 실망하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그럴 때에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평안의 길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다스리신다. 하나님 앞에 복이 있다. 내가 해야 될 일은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이다. 그러면 하나님이 그 모든 상황을 바꾸신다. 꿈도 키워주시고 지경도 넓혀주시고 높이 세워주시고 이 모든 일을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믿지 않는 영혼들, 우리 가족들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오니 하나님 꼭 들어주시고 돌이키게 주옵소서. 우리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루를 시작하게 될 때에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게 하시고 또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전도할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믿지 않는 하나님 영혼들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가 전도하기를 소망하오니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저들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꿈을 꾸게 하시고 그 꿈을 통해서 사람의 마음을 바꾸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오니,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사람들 하나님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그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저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에게도 하나님 그 놀라운 간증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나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하나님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 내 부모, 하나님 저들의 입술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하나님 그 놀라운 일들이 꼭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잃어버린 그 믿음을 다시금 되찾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뿐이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소원 이루어 주시옵소서. 구원의 열매가 맺혀지게 도와주시고 저들도 함께 한 마음으로 저 천국을 향하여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고, 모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참된 평안함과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복 있는 사람들 되게 하옵소서.